안녕하세요. 올리브입니다. 헷갈릴 수 있는 모음 발음 두 가지 같이 비교해서 배워보시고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못 발음하게 되면 전혀 다른 뜻으로요 전달할 수 있고 또 잘못 들으면 전혀 다른 뜻으로 이해할 수 있는 발음이라서요. 확실하게 발음 소리 구분해서 배우셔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거꾸로 C 발음 기호 보겠습니다. 턱을 아래로, 턱을 아래로 뚝 떨어뜨려서요. 입이 위아래로 벌어지게 하는데요. 쉽게 깜짝 놀랐을 때 어 라고 하시죠. 그러면 턱이 아래로 뚝 떨어지면서 위아래로 입이 벌어집니다. 그 모양으로 벌리면서 소리는 오라고 소리냅니다. 이 오는요, 앞에 진한 색은 소리에 해당하고요. 옆에는 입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. 그래서 입 모양은 어라고 벌리면서 소리는 오라고 내서 어라고 소리를 냅니다. 네, 어 소리가 더 많이 들리시죠? 그렇게 발음하시면 맞습니다. 두 번 같이 해볼게요. 어, 어. 네. 그리고 오와 말 발굽 모양의 발음 기호 소리는요. 입을 조금 동그랗게 아주 작은 오, 입을 다 모은 오가 아니고요. 이것보다 조금 많이 벌린 오, 예, 어 모양에서 우 하면서 입이 모아지죠. 예, 입을 그래서 모으면서 발음을 합니다. 어 하고 어 소리 냈죠. 그 다음에 우, 이 발음이 중요한데요. 어우, 우 하고 끝까지 우로 끝나는 소리가 아니고요. 우와 으의 중간 소리입니다. 어, 어, 어. 짧은 어 소리예요. 그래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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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어 하면 제가 으로 끝나죠. 이렇게 길게 늘려서 으로 끝나면 맞게 발음하시는 거고요. 어, 우, 느려서 우로 끝나면 안 됩니다. 어, 어, 예, 으 하고 끝날 수 있도록 발음을 하시면 되고요. 아주 우 하고 입술을 많이 내밀지 않아야 어, 으 하는 소리로 마무리됩니다. 입술이 약간 둘 다 살짝 앞으로 내밀어지는 발음인데요. 어 할 때도 어 하면 어 하고 벌린 상태에서 입술이 앞으로 살짝만 내밀어집니다. 아주 조금요. 이 발음 역시 어, 어 하면 약간 앞으로 내밀어지고요. 그러면 소리, 단어 속에서 연습해 볼 건데요. 우선 거꾸로 C 옆에 보시면 이렇게 점점 있죠. 이 표시는 길게 발음하라는 뜻입니다. 그냥 어, 어 짧게 하는 것이 아니고 어, 어 라고 발음하는데요. 들리시기에 그죠? 올라갔다 내려가는 그 소리죠. 제가 길게 어가 아니고 어, 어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약간 이제 리듬 있게요.
그리고 O, O 하는 소리예요. O 했을 때 으로 끝나게 발음하는 거 유의하셔서요. 단어 비교하면서 이렇게 두 번씩 연습할게요. L 하고 시작하는 단어입니다. 앞에 L 준비 소리 넣어야 합니다. 앞에 L, 그래서 L, L 넣어서 law, law 이렇게 발음되고요. 옆에는 low, low 라고 발음합니다. 단어와 뜻은 따로 설명드리지 않고 발음에 집중해서 연습할게요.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 같이 나란히 연습해 볼게요. Law, law. 네, 이렇게 두 번 읽으면 안 되겠죠. 한 번씩 읽어야 비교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. 그렇죠? 예, 그러면 다시 law, low 이렇게 나란히 연습하겠습니다. Law, low, law, low. 네, 다음 단어는 R 시작했습니다. R은 앞에 U 준비 소리 있습니다. 그래서 R, R 이렇게 발음되고요. Raw 하고 row 라는 단어입니다. 두 번씩 할게요. Raw, row, raw, row. 다음은 N으로 시작했습니다. N 준비 소리 역시 또 있는 철자지요. 은 하고 시작합니다. 은, 은구슬 할 때 은이에요. 은, 은 시작해서 no 라고 발음하고 네, 많이 아시는, 다 아시는 단어일지요. No 라는 단어입니다. O, O 하고 이렇게 끝나도록 발음해 주시고요. 두 번 연습하겠습니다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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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잘 되시나요? 다음은 saw 라는 단어와 so 라는 단어입니다. 두 번 연습하겠습니다. Saw, so, saw, so. 네, 구분하시는 방법이 이 어 하면 어로 시작해서 어로 끝나죠. 그렇지만 여기는 발음 기호가 이렇게 두 개가 있기 때문에요. 어, 두 소리가 납니다. 어, 어, 그죠? 어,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처, toe. 이 t, t 발음 혀 위치 치경이란 곳에 되는데요. 이 발음 잘 하시면 원어민 발음 정말 많이 비슷하게 하실 수 있어요. t에 해당하는 것 또 발음 필요하신 분들은 학습하셔서 꼭 이렇게 혀 위치 맞게 하셔서 발음 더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. 두 번 연습하겠습니다. Tall, toe, toe, toe. 이어 다음은 예, 과거형 형태인데요. 소리가 정말 헷갈리는 소리입니다. 이거는 bought 그리고 boat 이렇게 비슷하게 발음이 되기 때문에요. 잘못 듣거나 잘못 발음할 수 있어요. 네, 어 한 번 소리 내고 o 두 가지 모음 소리 내면서 해보겠습니다. Bought, boat, bought, boat. 네, 다음 역시 비슷한데요. Caught 라는 단어와 coat, 예, out 이렇게 발음됩니다. 두 번 하겠습니다. Caught, coat, caught, coat. 네, 이어서 clause 라는 단어와 close 라는 단어입니다. 발음도 앞에 cl 하고 자음이 두 개 왔는데요. Cl 발음하시면서 어 길게 o 이렇게 발음해 볼게요. Clause, close, clause, close. 다음 이제 마지막 단어인데요. 많이들 잘 알고 계시는 단어입니다. 둘 다요. 예, 원하다라는 단어 정말 많이 쓰지요. 그리고 미래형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will not의 축약, 예, 축약형이죠. 이 발음도 어려워하시는데요. 이것이 바로 이렇게 소리가 헷갈리는 모음 소리에 해당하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그래요. 예, 원하다, want, 예, 어 하고 한번 소리 내주시고 이 will not의 발음은요, won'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. 앞에 W가요, w, w 하는 소리가 있어서 won't 이렇게 발음이 조금 까다롭긴 한데요. Won't 이렇게 발음기호 소리 배우신 대로 하시면 되겠어요. 두 번 연습해 볼게요. Want, won't, want, won't. 네, won't, 예, wo, wo, won't, won't, 예, unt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. Won't, won't. 예, 우 짧게 으 소리 같이 들어간 소리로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어 하는 소리와 어 소리, 유사한 소리 발음 같이 배우고 연습해 봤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. 많이들 연습하시고요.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. Thank you for watching. Have a great day.